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된 기회가 있어서 참으로 어, 너무나 행복하고 좋은 시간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서 이렇게 나눈다는 게 어, 좀 어떤 편에서는 집중하기가 쉽지 않은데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귀가 있다는 것이 참 축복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어, 나누는데 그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 말씀이 있겠지만 어, 사람의 말이 있잖아요. 사람의 말 중에서 소문이 참 무섭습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길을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 소문의 힘이, 그 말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는 속담이기도 하죠. 소문으로 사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죠. 어, 인터넷이 발달돼서 잘못된 소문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기도 하죠. 어, 연예인들이 그렇게 마음의 고통이 너무 심하게 받았죠. 잘못된 소문들이 자신을 공격하고 자신을 힘들게 해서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다는 것입니다. 어, 험담을 들으면 여러분 기분이 좋을까요? 네, 좋지는 않죠. 그것도 정확하지 않는 소문들이 사람을 참 힘들게 해요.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닌데 나쁜 사람이라고 소문나고, 난 잘난 척하지 않았는데 잘난 척했다고 소문이 나면 참 마음이 불쾌하고 힘들어요. 어, 마음속에서 그 소문으로 인하여서 힘들기도 하고 계속 생각하다 보면 지치기도 하고 분노가 생기고 우울증이 생기죠. 잘못된 소문, 소문이 나의 삶의 방향을 어, 망가뜨리기도 하고요. 성경에서는 마지막 때에 난리와 소문이 많이 있는다고 해요. 어, 메시아가 어, 저기 나타났다, 드디어 나타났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어, 조금 있으면 몇 월 며칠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다, 아니면 이제 불교 같은 경우에는 뭐 미륵불이 다시 이 땅에 내려올 거다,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 소문으로 인해서 두려우니까 우리가 그 메시아나 아니면 그 환란을 피할 장소를 만들자 해서 그 자신의 돈을 다 탕진해 버리는 경우가 많고 사회적 문제가 되기도 하죠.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보다는 소문을 믿는 것을 좋아해요. 유튜브를 보면 유튜브가 다 진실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나요? 어떤 정치 뉴스나 어떠한 그런 음모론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되게 믿기를 좋아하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나만 잘 알고 있다 자부심을 갖기도 해요. 그래서 그 소문을 내가, 그 진리를 내가 알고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지지하거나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적이 되는 거예요. 잘못된 소문이, 잘못된 믿음이, 잘못된 뉴스가 나를 만들어버린다는 것이죠. 나를 삼킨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조금 있으면 화산이 폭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저기서 다 폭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소문과 자극적인 뉴스들이 많아요. 실제적으로 이제 폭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잖아요. 우리는 잘 모르기 때문에, 전문성이 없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어, 깊게 생각하지 못하고, 아, 무섭다, 어떡하지? 라는 것이 먼저 나와요. 이 세상에 얼마나 잘못된 뉴스들이, 잘못된 소문들이 많나요? 사람의 입에서 나온 것들이 여러분 어떤가요? 먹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고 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마음이 더럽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어낸 그런 뉴스들이나 그런 잘못된 오염된 그런 소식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 잘못된 말로 사람들이 얼마나 상처를 받고 그리고 심한, 심한 경우에는 스스로 목숨을 끊을까요? 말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그것으로 인해서 평생 가슴에 목을, 못을 박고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한 삼십 대, 사십 대인 분들이 자신이 학창시절에 당했던 그 폭력적, 언어 폭력 때문에 선생님이나 그 동급생들이 자기를 욕하고 말로 심하게 욕한 것 때문에 이 시간이 지나도 이게 마음의 상처가 지워지지 않는다 그래요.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니까 자시, 자신의 십 대 때 자신을 괴롭힌 그 친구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어, 난 너무 힘들었다. 거의, 거의 육십 넘은 이제 칠십 다 돼가는 그 나이 많으신 목사님도 그러한 상처를 받는다고 하시죠. 하죠. 입에서 나온 말이 정말 이 소문이 사람을 불안하게 하고 그리고 어, 보호받지 못하게 하잖아요. 이런 소문으로 인하여서 벌벌 떨잖아요. 그렇죠? 두렵잖아요. 어, 어떻게 하지? 이 소문들이 자, 행복하게 하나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 소문을 이제 옮기다 옮기다 보면 이제 거짓말들이 눈덩이처럼 이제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 세상이 오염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이 오염됐기 때문에 입에서 나온 것들이 다 거짓 말들이 많다는 것이죠. 사람에서 나온 말들을 보면 사람을 보호하지 못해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연인이 되어서 이제 누군가를 만난다고 연인, 연인이 되는 거죠. 연인, 남자나 여자가 만나 연인이 되잖아요. 그때 너를 평생 지켜줄게, 영원히 사랑할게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 약속을 열심히 믿고 최선을 다해서 믿었지만 결혼을 하면 어떻게 되죠? 그 약속들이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죠. 어떻게 영원히 지킬까? 빨리 밥이나 차려주고 빨리 빨래 안 하고 이게 뭐냐고, 왜 돈은 이거밖에 못 벌어오냐고, 자녀 교육 어떻게 할 거냐고 이렇게 싸우는 경우가 많잖아요. 토론하다가 분쟁이 생기고 이 영원한 서약을 해도 이게 사람의 말에서 나온 것들이 다 지키지 못할 약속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의미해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보호할까요? 보호할까요? 네, 보호해요. 잠언 사 장 사 절에 보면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내 말을 네 마음에 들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내 마음은, 내 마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넣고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 말씀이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 말씀은 변함이 없잖아요. 그리고 그 말씀이 어떻게 되죠? 육신이 되었잖아요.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리고 주님께서 이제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죠. 그리고 누구를 약속하셨죠? 성령님을 보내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이 약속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 약속에서. 여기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이 가운데 오세, 오셨어요. 우리 그 성령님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 친구들 보면 어, 핸드폰에서 이 귀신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귀신이 있다 없다 막 이런 거 체크하는 거, 그거 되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해요. 핸드폰으로 이렇게 무엇을 보면, 뭐 스노우를 보면 어떠한 이제 막 움직이는 얼굴이 막 있다 하면 그 귀신을 무서워하잖아요. 왜? 우리는 실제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 귀신이 이 핸드폰에 있다고 해서 무서워한다는 것이죠. 좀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고 약속을 해주셨고, 그 변, 변함없이 이 성경의 이 예언들이 일 점 일 획도 흐트럼 없이 오류 없이 이렇게 전해졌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령님이 지금 이, 이 안에 계시고 우리 함께 계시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믿지를 않아요. 왜? 우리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짓된 소문을 더 즐거워한다는 것이죠. 즐거워한다는 거 또 즐긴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세요. 사람의 말은 자극적이잖아요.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정탐꾼을 보냈죠. 이 정탐꾼의 마음이 어떨까요? 두 명이었어요. 딱 두 명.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어요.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 정탐꾼들이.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지 않았을까요? 바운스 바운스? 너무 뛰었겠죠. 수, 사방에는 적이에요. 자기를 이제 찾으면, 자기들이 찾으면 우리 붙잡혀서 죽는 거예요. 심장이 너무 쳤을 거예요. 여리고 사람들에게 보이는 즉시 이제 처, 즉시 처형을 받는 거죠. 그들은 목숨을 걸고 여리고 성에 온 것이에요. 목숨을 걸고. 그들이 두려운 마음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우리가 북한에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남한 사람이 북한에 간, 몰래 가서 이제 뭐 정찰을 해야 돼요. 우리가 국가정보원이죠. 국정원이라고 그러잖아요. 국정원 실제 북한에 이제 가잖아요. 몰래 몰래 위장을 하면서 뭐 북한에서도 이렇게 내려오고 간첩들이. 이런 거 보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가슴이 두근두근 뛸 수밖에 없어요. 예민하고 민감해질 수밖에 없다고요. 하지만 이 두 명의 정탐꾼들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그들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주겠다는 그런 약속이 있었어요. 그 마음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 약속이 그들을 보호했다는 것이죠. 말씀이 그들을 보호해줬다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을 어디까지 인도했냐면 라합의 집까지 인도했어요. 다른 집이 아니었어요. 수많은 집이 많이 있었잖아요. 왜 하필이면 라합의 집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을까요? 그녀의 집은 되게 초라했어요. 그 외곽 쪽에서 외곽 쪽. 우리 수도가 중심부잖아요. 외곽 쪽으로 갈수록 좀 집이 허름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녀의 집은 어디였냐면 성벽 외곽 쪽이었어요. 공격받기에 딱 좋은 집에 그녀가 살았다는 것이죠. 이런 것으로 보아 이 여자가 사는 집은 부자였지 않죠. 가난한 모습으로 이제 일반 서민처럼 살 거, 살았겠죠. 볼품이 없는 곳이었죠. 그 볼품없는 집이 구원의 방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태어나실 때 어디서 태어나셨죠? 마구간에 볼품없는 곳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어요. 그곳에 어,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 상상도 못할 것이었죠. 우리 대단한 사람들을 보면 어디로 가죠? 그럼 뭐 대통령궁이나 높은 이제 회장님에 있는 그 그런 아주 기업에 있는 아, 멋있는 곳, 아, 화려하고 보안이 철저한 곳에 가잖아요. 거기 힘이 모였잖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신 곳은 허름한 곳이었고 이 라합의 그 예수님의 조상이었잖아요. 그 구원이 그 집에 있었다는 것이죠. 볼품 없는, 인간의 보기에는 볼품이 없는데 거기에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어, 화려한 곳에 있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낸 건축물에 있지 아니하고, 그리고 잘생기고 예쁘고, 그리고 뭐 좋은 차, 람보르기니를 타거나 뭐 포르쉐나 이런 차에 있지 않는다는 것이죠. 뭐 좋은 대저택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헐리우드에 있는 그런 연예인들 있잖아요. 뭐 수영장에 딸려 있고 엄청난 큰 어, 그런 화려한 집이 있잖아요. 강아지도 엄청 많이 키우고, 아니면 또 이제 중동에 가보면 어떤 어, 조그만 소년인데 십 대 소년은 자기만의 그런 신발 집이 있어요. 신발. 신발만 있는, 우리 집만 한데 여기 모든 신발이 다 차 있어요. 그리고 따로 동물원도 키, 키우고. 그곳에 그러다 우리는 구원이 있다고 이야기하나요? 아, 부럽다. 저런 곳 살고 싶다. 갈망을 하잖아요. 그렇지만 사람은 어느 적정 수준에까지 가면 심리학적으로 봐도 더 이상 행복하지 않다고 해요. 어느 소득 수준까지 올라가면. 근데 이것으로 보아 우리는 보여지는 것으로 사, 주변의 부러움으로 우리의 만족감은 채워지지 않고 거기에 구원이 없다는 것이죠. 어, 우리가 강하고 튼튼한 요새가 보호할 것이라는 착각이라는 거예요. 라합의 집이 그렇게 구원을 받을 거란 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녀의 집은 아주 작고 어, 형편없는 집이었죠. 이렇게 보면 어, 라합은 이제 정탐꾼들을 이제 이제 보호하다가 그들의 이제 진영 이스라엘 쪽으로 보내려고 해요. 그녀의 집을 벗어나려면 창문으로 가야 됐어요. 창문. 이제 밖으로 이제 이 나가기 힘들잖아요. 많은 사람들 눈이 있으니까. 이 창문을 의지해서 이 줄을 이제 달았어요. 어떻게 줄을 달았을까? 이 라합이 자기가 손을 잡고 있었을까? 그녀가 혼자서 <laughs> 그 성인 두 남자가 내려가는 거를 잡고 있기 힘들었을 거예요. 어디에 걸쳐 놨겠죠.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말하는 것이 되게 인상적이에요. 산으로 가서 사흘을, 사흘이 보면 삼 일이에요. 삼 일. 삼 일을 숨어 있으라 그랬어요. 왜 사흘일까요? 예수님께서 며칠 만에 부활, 부활하셨죠? 부활하셨죠? 사흘 만에 부활하셨죠. 저는 이 부분이 되게 흥미로웠어요. 왜 예수님의 조상인 이 여인이 어떻게 이런 사흘이란 이야기를 했을까? 아니면 몇 시간을 얘기할 수 있지 않아요? 아, 저녁에 가서 한 그 다음날에 가면 좋자, 좋을 것 같아요. 안전할 것 같아요. 아니면 한 열흘 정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필이면 왜 이 여인은 사흘을 이야기했을까요? 저는 이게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한 것이라고 좀 생각이 되어졌어요. 그 관점이 되게 크게 다가왔어요. 라합이 예수님의 조상이라고 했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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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있는 이제 할머니죠. 예수님의 할머니죠. 이렇게 보면 예수님이 사흘 만에 죽음에서 부활하셨죠. 정탐꾼들이 산, 산에 숨어 있으면 그 시간이 어땠을까요? 고통이었어요. 죽음의 시간이었어요. 힘듦의 시간이었어요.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 사흘 동안 그 산에서, 언덕이죠. 언덕에서 그 무덤에서 고통 속에 있으셨던 것이죠. 모든 죄를 다 감당하셨고 그 죄로 인해서 다 받으시고 죽으셨잖아요. 그 있는 시간이 얼마나 고통이셨을 거예요. 예수님이 고통을 받으셨죠? 하지만 그 거기에 무엇이 있었죠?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어요. 말씀이 있었어요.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 인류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드디어 생긴 것이죠. 계속 있었지만 이게 주어진 거예요. 모든 이방인들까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함께 하셨죠. 여리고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함께 예수님도 있으셨어요. 성령님도 함께 하셨고 예수님도 그 언약을, 부활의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루셨잖아요. 예수님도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이 바로 약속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필요도 없고 교회 나갈 필요도 없어요. 뭐 나가기, 나가도 돼요. 뭐 사람들 만나서 즐겁게 놀고 아니면 좀 성인이 되면 뭐 다단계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교회를 나갈 수도 있잖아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불편한 진실이지만 그렇잖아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사업장을 위해서 교회 나갈 수도 있잖아요. 인맥을 위해서. 실제 그렇잖아요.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그, 그게 전부라면. 하지만 무엇이죠? 정탐꾼들은 라합에게 집에 붉은 줄을 달고 있으라고 말해요. 정탐꾼들은 라합에게 집에 붉은 줄을 달고 있으라고 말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약속의 표시죠. 어, 니네 집에 안 쳐들어갈게 라는 표시예요. 이것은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어, 집집마다 무엇을 바라는지 문설주에 기억나네요?
예, 맞아요. 예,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놨어요. 빨간색 피를 발라놨잖아요. 이거 보면 뭐, 떠오르지 않나요? 라합 여인의 집에 무엇이 피, 묶어졌죠? 빨간 줄. 이거예요. 어린 양의 피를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하는, 이게 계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이 관점으로 보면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죽음이 넘어갔죠? 라합의 집에서도 그렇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그 사실을 여호수아에게 말했고 이스라엘 군사들은 그 소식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들었으니까 이제 알았죠. 저, 저긴 쳐들어가지 말자. 저기는 약속이 있는 곳이야. 이 고대 문명사회에서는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죽어야 돼요. 지키지 못한 사람이. 그래서 이 정탐꾼들이 만약에 우리가 너네 집을 치면 그 군사, 군사가 죽을 거야. 목이 잘릴 거야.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만약 라합 니네가 이것을 안 지키고 이 비밀을 누설하면 너네 집은 다 멸망할 거야. 이 약속이 지켜진 거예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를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누가 보호해 주세요? 엄마 아빠가 보호해 줄까요? 어느 정도 보호해 줄 수 있잖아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흐르면 흐를수록 어떻게 돼요? 엄마 아빠는 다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가고 여러분 이 땅에 남아요. 그럼 여러분 지켜줄 건 누구예요? 아, 내 스스로야? 나는 이제 돈을 의지할 거야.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의지할 거야. 이런 식으로 우리의 삶을 의지할 수 있나요? 이 성벽을 만들 수 없어요. 우리의 성벽은 예수 그리스도. 그 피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능력으로 여러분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을 보호하실 거고, 여러분의, 여러분이 공부하거나 친구들과 만나거나 어디서든 가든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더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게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성벽을 만들었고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였으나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으로 보호해 주시고 어느 곳에 가든지 성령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우리 그 말씀을 또 생각남을 통하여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